좋은 가격, 좋은 품위, 빠른 CS 신선천재 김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등록했던 블루베리 가격 조정까지 했고요. 이번에는 프로모션, 할인 쿠폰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남기려고 합니다. 일단은 프로모션 쿠폰을 하는 이유는 예를 들어서 제가 생 블루베리를 검색을 했을 때 일단 제 상품이 보여야 되니까 일단 필터를 걸어 볼게요. 필터를 걸어서 제 상품을 찾고, 여기서 보면은 이게 제 거잖아요. 여기 보면은 나는 그냥 요렇게 되어 있죠. 그냥 판매가 그대로. 근데 이제 이쪽 보면은 이제 할인이라고 해서 마이너스 가격도 나오고, 여기 할인이 얼마가 돼서 지금 현재 얼마에 판매가 되고 있는지 이렇게 빨간 글씨로 이렇게 표시가 되죠. 네, 가독성을 늘리기 위함이 제일 큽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가독성을 위한 부분들도 있지만은 나중에 이제 프로모션을 해야 되는 순간들이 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해야 될 순간들이 올 건데, 이때도 필요한 기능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애초에 처음에 설정을 해 놔야 되고요. 제가 쿠폰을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 프로모션에서 할인 쿠폰 관리를 누르시고 할인 쿠폰을 만드셔야 돼요. 할인 쿠폰을 만들 때 즉시 할인 쿠폰과 다운로드 쿠폰이 있는데, 저는 일단 즉시 할인 쿠폰을 만들 거고요. 20% 할인 쿠폰. 네, 할인 쿠폰을 만들어서 날짜는 넉넉하게 그냥 빼주시면 돼요. 네, 넉넉하게 빼주시고 정률 20%, 최대 할인은 최대 얼마까지 할인이 될 거냐, 이거는 넉넉하게 해주셔도 되죠. 정률이기 때문에 금액이 뭐 비싸든 상관은 없어요. 많이 사면 많이 할인해 주셔야 되니까. 그래서 넉넉하게 5만원 정도 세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옵션 아이디를 넣어야 되는데, 옵션 아이디는 뭐냐, 여기 상품 조회 수정을 눌러서 이 상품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드롭다운을 눌러요. 드롭다운을 누르시면은 여기에 옵션 아이디가 있죠. 옵션 아이디를 이렇게 미리 복사를 하시고 옵션마다 다 해야 됩니다. 복사를 하셔서 이걸 그냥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다 넣고 할인 쿠폰 만들기를 하면, 상품 조회를 눌러야죠. 이렇게 나오죠. 4개. 할인 쿠폰 만들기를 누르면 바로 생성이 됩니다. 이 생성된 이 즉시 할인 쿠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상품 처음 만들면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후에 할인율이 적용이 돼요. 할인율이 적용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할인율이 적용되는 시점부터는 여기 상품 수정을 눌러서 여기서 추가 해지, 추가 해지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옵션 번호로 실시간으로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습니다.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고, 플러스로 할인 쿠폰 만들기에 다운로드 쿠폰이 있고요. 다운로드 쿠폰은 이 상품, 이거는 <clears throat> 전체 제가 방금 즉시 할인 쿠폰 같은 경우에는 블루베리의 모든 상품의 옵션 번호를 넣어서 한 번에 할인율을 넣었잖아요. 이 다운로드 쿠폰은 한 번에 안 돼요. 옵션별로 하나하나 다 설정해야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생 블루베리 10% 할인. 네, 이렇게 10% 할인 쿠폰 이렇게 설정을 하고요. 일정도 넉넉하게 빼주시고 얼마를 할 거냐. 이거는 얼마 이상 구매 시 최대 얼마까지 할인해 줄게 예요. 그러면 내가 이 지금 생 블루베리를 10,000원에 팔고 있다. 그럼 당연히 10,000원 이하로 설정을 해야겠죠. 9,000원 이상 구매 시. 그래야 100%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9,000원 이상 구매 시 10% 할인을 해줄 거고, 최대 이것도 넉넉하게 설정하시면 돼요. 50,000원 설정을 할게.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상품 옵션 아이디를 아까 제가 접수해놨던 이 상품을 조회를 눌러서 여기 나오죠. 여기서 쿠폰을 만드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쿠폰은 말씀드렸다시피 개별 옵션 하나하나 건 건 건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 얘는 넣었다 뺐다 안 돼요. 네, 그냥 바로 삭제를 해야 되고, 이 즉시 할인 쿠폰 같은 경우는 한번 설정이 끝난 이후에 가격이 세팅이 되면은 실시간으로 넣었다 뺐다 하면서 실시간으로 반영할 수 있는데, 다운로드 쿠폰은 실시간 반영이 안 됩니다. 등록은요. 삭제는 바로 돼요. 삭제는 바로 되는데 등록은 한 최 옵션마다 하나하나 설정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1시간 이상 걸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시트 있죠.
여기 시트 보시면 제가 처음에 상품 원가를 세팅을 했을 때 정상가, 그러니까 판매가를 얼마를 할 것이며 즉시 할인 쿠폰을 얼마를 넣고 다운로드 쿠폰을 얼마 넣어서 최소 20%를 세팅을 하겠다라고 설정된 값을 보여드렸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그 옵션별로 하나하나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번거로워서 제가 요즘에는 이 다운로드 쿠폰을 하질 않아요. 다운로드 쿠폰은 개인 취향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운로드 쿠폰을 하지 않고, 그래서 그냥 한 번 원래 10%, 10%에서 20%인데 저는 요즘에 그냥 여기에 20%를 한 방에 넣어서 그냥 할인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처음에 번거로워서 저는 안 하는데 나중에 이후에는 이게 좀 불편해져요. 왜냐면 무료 프로모션이 설정이 되면 그때부터 가격을 못 바꿔요. 무조건 무료 프로모션을 취소를 하고 가격을 바꾼 뒤에 재설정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그 무료 프로모션 진행 중인 거를 취소를 하면은 다시 이렇게 무료 프로모션 뜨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웬만하면 취소를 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처리를 하냐? 어떻게 처리하냐면 이 다운로드 쿠폰으로 가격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예를 들어 가격이 내려갔다. 그러면 이거를 삭제를 하고 다운로드 쿠폰을 가격을 더 내리면 되겠죠. 근데 만약에 가격이 올라갔다. 근데 아무래도 10% 이상 왔다 갔다 할 일은 거의 없잖아요. 신선식품이 이제 현재 시점에서 뭐 200원, 300원, 400원 이렇게 오를 수는 있겠지만은 한 번에 그렇게 널뛰기 하듯이 뛸 일은 많이 없기는 해요. 그래서 그때도 가격이 올랐다고 하면은 얘를 중지를 하고 할인율을 좀 줄여야죠. 네. 그래서 현재 내가 팔려고 하는 그 마진율에 맞출 수가 있어요. 이 다운로드 쿠폰으로. 네. 정리를 하자면 즉시 할인 쿠폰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거는 실시간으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바로바로 등록도 할 수 있지만은 무료 프로모션이 설정이 된 상품은 가격을 수정을 못합니다. 여기서 원래 그 가격을 수정을 할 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상품 수정 들어오셔서 여기서 옵션 수정해서 수정을 하시잖아요. 근데 무료 프로모션이 설정이 되면은 여기가 안 먹어요. 취소가 안 됩니다. 그럼 못 바꾸잖아요. 근데 즉시 할인 쿠폰으로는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20%를 이미 먹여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 할인 쿠폰에서 가격 변동이 있을 때는 무료 프로모션 취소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쿠폰을 삭제를 한 다음에 올라갔거나 내려간 가격만큼 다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 용도로 쓰시는 거기 때문에 쿠폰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디 갔나요? 처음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기 블루베리 검색을 했을 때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가독성이 잘 보일 수 있게끔 하는 의도도 있다 라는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프로모션 할인 쿠폰 관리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이해가 안 된다, 어렵다 하시는 거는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뭐 카톡이나 뭐 주시면은 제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가격, 좋은 품위, 빠른 CS 신선천재 김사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